대한민국 최초 미용 라디오 방송 시즌2 9월 10일 목요일 아침 방송 활기차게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is house party is crazy.
지칠 줄 모르는 남자, 미용계 에너자이저, 미용계 비타민 재민원장입니다.
My crew is hella wavy. Let's hit the club and say what's up. Then slide up with your lady.
반갑습니다.
No ifs or buts about it. My style is technotronic. Got grips and models, so spin the bottle, girl. I'm just getting started.
자, 오늘도 여러분의 아침, 미용사의 아침 활기차게 그리고 다이나믹하게 드라마틱하게 갖다 붙일 수 있는 건 다 갖다 붙여드립니다.
Pump the volume, feel the bass. Turn me on and let me do my thing. We in the house and we here to stay.
바로 인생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함께해요! 자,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어떤 노래들을 준비할까 했는데 어제 저희가 선곡이 나름 괜찮았다는 반응들이 좋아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리메이크 곡들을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가을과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노래입니다. 활기차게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댄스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남정. 이거 아는 사람만 알겠죠? 기역니은 춤으로도 유명한 한국의 마이클 잭슨입니다. 너의 그림이요. 별빛 반짝이는 저 하늘 아래 도시의 가로등 웃음 지을 때 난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아무런 말 없이 홀로 거리네. 외로운 밤 소리 없이 어디론지 가고 싶어 흘러가는 구름처럼 정처 없는 이런 발걸음 허전한 내 마음 그대는 알 거야. 귓가에 맴도는 그대의 속삭임 왜 이리 내 마음 적시어 있는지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Hey! 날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너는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아, 신난다. 아, 기분 좋아지고 있어. 렛츠 어두해진 밤하늘 아래 어딘가 들리는 휘파람 소리, 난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아무런 말 없이 홀로 거니네.
어두운
외로운 밤 소리 없이 어디론지 가고 싶어. 흘러가는 구름처럼 정처 없는 이내 발걸음, 허전한 내 마음 그대는 알 거야. 귓가에 맴도는 그대의 속삭임, 왜 이리 내 마음 적시어 있는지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왜 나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한 번 더! 헤이! 헤이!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왜 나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예. 아, 좋은데요? 박남정이 부르는 널 그리며 리메이크 버전이었습니다. 어게인 2004년에 다시 만들었는데 굉장히 나이가 많죠. 동안을 유지하고 있어요. 동안의 첫 번째 비결은 얼굴이 작아야 된다는 거. 두 번째는 살이 찌지 않아야 된다는 거. 세 번째는 체격이 작아야 된다는 거. 다 가지고 있지. 난 뭐지? 난 얼굴도 크고 살도 쪘는데 키는 작아. <laughs> 아, 얼굴이 팽팽하다는 것? 아직 젖살이 덜 빠졌다는 것. 결혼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laughs> 자, 오늘은 약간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좀 같이 공감하자 라는 뜻에서, 그리고 같이 표현하자 라는 뜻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저 그 세미나 포럼 갔다 왔잖아요. 제가 많이 배우고 온다고 했는데 그 배운 얘기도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포럼에 갔다 왔는데, 포럼의 이제 주제가 우리나라 이제 실행 전문가 김영숙 씨라는 분입니다. 미용인으로서 요즘에 이제 실행 전문가로 이제 미용계 이슈가 되고 있죠. 근데 거기 보니까 즉각 실행해서 2배의 매출을 올리자. 저는 뭐 개인적인 제 견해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갔는데 뭔가 리더십이 있었어요. 응집력이라던가 이런 거를 잘 만드시더라고요, 그 강사분께서. 그래서 저 나름 저도 이제 강의를 하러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좀 이제 배우고 싶다라는 것들 마음을 좀 가지게 되었고요. 근데 우연치 않게 제가 이제 그분이 저를 아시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카카오스토리 친구였던 거죠. 그래서 갑자기 저를 가리키면서 재민 원장님 아니시냐 하면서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정말 창피했습니다. 저 여러분 아시죠? 저 굉장히 뻔뻔한 남자입니다. 낯 가리지 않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서는 좀 튀지 않으려고 해요. 왜냐면 안 그래도 뭐 방송, 라디오 다 나대는데 그런 데까지 가서 튀면 꼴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조용히 있으려고 하는데 그분 저를 딱 초이스한 거예요. 그래서 잠깐 앞으로 나와서 하라는데 이게 또 가만히 있고 싶은데 이 저의 이 심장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그냥 같이 그냥 또 했죠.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은 재미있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제가 강의의 주인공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다소 좀 죄송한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사실은. 그래서 내용은 뭐였냐면 실행 전문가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즉각적으로 매출을 향상시키는 방법인데 그 방법론적인 거에서의 저는 좀 팁을 얻길 바랬거든요, 사실. 미용인이 교육을 가거나 이제 세미나를 가면 우리는 즉각적인 대응을 원합니다. 내일 당장 만날 고객이 어떠한 모질과 어떠한 모발로 올지를 모르는 게 변수입니다. 근데 오늘 배운 것이 내일 써먹을 수 있는 거면 너무너무 좋다라는 것이죠. 그런 교육이 메리트가 있는 것이고요. 근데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교육은 사실 시간이 좀 필요한 거죠. 왜냐면 즉각적인 매출을 올린다는 건 기존에 내가 데이터를 깔고 있던 그런 고객들에게 뭔가 문자를 통하거나 마케팅을 하거나 바로바로 일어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들, 혹시라도 오늘 이 재민원장과 함께를 듣고 계신 여러분, 그리고 기존에도 꾸준히 듣고 계셨던 여러분은 그 자격이 충분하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재민원장과 함께 항상 아침 7시에 라디오를 들으면서 하루를 다짐하고 하루를 맹세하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도 나는 활기차게 보내야겠다. 내가 오늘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내가 맞이하는 고객들에게 즐거움을 주어야겠다라고 여러분은 다짐하시잖아요. 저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지금 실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저는 굉장히 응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좀 그런 부분 잘 팁을 못 받았다? 그 팁을 받으려면 그분의 강의를 심화 과정이라도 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결론을 내리는 거고요. 어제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움직임, 강의를 통해서 디자이너를 함께 뭐 대표들도 이제 자리에 이제 참석을 했는데, 그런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이런 매출적인 부분의 향상이었다. 미용이라는 것이 과정도 중요하지만 결과도 중요하다. 과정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당연히 이제 존재가 되는 것인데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매출로 평가받는 이 미용의 세계, 과연 어디가 우리가 어디에 맞춰서 살아가야 될지, 어떤 게 진실이고 어떤 게 거짓인지 그런 것들도 우리가 잘 해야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매출 치면 이런 말 안 해. 그죠? 매출을 못 치니까 이런 말 하는 거야. 그 얘기는 제가 조금 있다가 노래 하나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노래는 요즘 제가 이 사람 노래가 되게 좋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서영은 노래가 좋아. 리메이크를 좋은 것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대를 만나는 곳 100m 전, 제가 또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자, 설렘을 안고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찍이 버전 재민원장입니다.
저기 보이는 노란 잡지, 오늘은 그댈 세 번째 만나는 날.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
예, 갑니다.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 자꾸 쇼윈도에 날 비춰봐도 귀엽죠? 머쓱한 내 모습이 더 못마땅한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 갑니다. 한 송이를 안겨줄까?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아, 상큼해.
살살 넘겨 빗은 머리가 바람에 날려 흩어지진 않을까. 오늘따라 이 길이 더 멀어 보이네. 그대를 만나는 곳 100m 전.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가득한 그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머릿속에 내게 다가오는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용기를 내야지. 짠! 괜찮았죠? 이런 리듬, 뭔가 재기 발랄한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용기를 내야지. <laughs> 이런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네, 혼자 또 오버하고 있습니다. 이제 혼자 방송을 하니까 오버를 안 할 수가 없어. 조울증이 있어. 오전은 조증이야. <laughs> 오후는 우울증이고 집에 가면 또 우울증이야. 하지만 그 다음날은 또 조증이야. 저는 조울증입니다. O형이라서 그런가? 굉장히 심해. 예. 일할 때는 집중해서 집중력이 뛰어나. 그렇기 때문에 우울증처럼 보일 수 있어요. 오해들 하지 마시고. 어제 교육 세미나 갔더니 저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재민 원장님은 싸가지 없어 보인대요. 제 이렇게 굉장히 활발하잖아요. 내성적이라. 아, 근데 그거 다 이미지 관리예요. 싸가지 없는 건 아니고 그냥 무표정인 건데 제가 눈이 작아서 싸가지 없어 보여요. 그리고 제가 안 웃으면 이상해요. 그래서 늘 미친놈처럼 웃고 다니는 거예요. 하지만 싸가지 없진 않아요. 예, 제가 너 먼저 다가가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전 굉장히 부드러운 남자랍니다. 네. 자, 아까 이제 계속해서 얘기하면 9월 7일자 JTBC 방송에서 미용실 가격이 이제 고무줄 가격이다. 이래도 되나? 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게 삽시간에 이제 SNS로 이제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댓글이 이제 엄청나게 많이 달려오죠. 그래서 이제 9월 저희가 9월 8일 날 미미쇼에 이제 촬영을 했는데 그때 이제 내용이 이거에 관련된 거였어요. 미용실 가격의 고무줄 가격. 이 이야기를 들은 미용사들은 어떨까? 100% 미용사 입장에서 방송을 까는 시민들에게 왜 곧다구로밖에 생각을 못하냐는 식의 이제 썰을 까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방송은 빠른 시간 안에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왜 했냐면 아, 우리도 우리 속내를 얘기를 하면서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언제까지 그냥 듣기만 해요. 그리고 방송이 나온 지 저녁 때였으니까 한 4-5시간 만에 댓글이 2390개가 달린 거예요. 아, 대박이었어요 진짜. 그 글을 보는데 여러분 우라통이 터지더라고요. 아, 진짜 속상했어. 네. 그 얘기는 저희 방송을 통해서 자세하게 같이 공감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노래 또 듣고 저는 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제가 또 소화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리메이크의 여신 이수영이 부르는 그때 그 사람인데 뽕필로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고 떠난 사람 못 잊어서 울던 그 사람, 그 어느 날 차 안에서 내게 물었지. 세상에서 제일 슬픈 게 뭐냐고. 사랑보다 더 슬픈 건 정이라며 고개를 떨구던 그때 그 사람. 외로운 병실에서 기타를 쳐주고 위로하며 다정했던 사랑한 사람, 안녕이란 단 한마디 말도 없이 지금은 어디에서 행복할까? 어쩌다 한 번쯤은 생각해 줄까? 지금도 보고 싶은 그때 그 사람. 자, 2절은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또는 콧소리로 허밍으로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2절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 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고 너는 사랑 못 잊어서 울던 그 사람. 외로운 내 가슴에 살며시 다가와서 언제라도 감싸주던 다정했던 사람. 그러니까 미워하면 안 되겠지. 다시는 생각해서도 안 되겠지. 철없이 사랑인 줄 알았었네. 이제는 잊어야 할 그때 그 사람. 이제는 잊어야 할 그때 그 사람.
네, 이수영이 부르는 그때 그 사람이었습니다. 어떠셨어요? 애잔하게 들렸습니까? 혹시 생각나는 사람이 계셨습니까? 아니면은 떠오르는 곡이 있었나요? 그때 그 곡에 썩어 죽을. <laughs> 농담입니다. 네, 그래요. 언제나 생각해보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죠. 당연히 생각나는 추억이 있고 생각나는 일들이 있어요. 그게 우리가 이제 가슴속에 이제 담아두고 평생 살아가야 될 것인데, 글쎄요, 저한테는 요즘이 가장 미용을 하면서 행복하고 기억에 남지 않나 싶습니다. 미용 방송을 시작한 지 3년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에야 비로소 이제 빛을 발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빛을 발한다는 것이 그래도 많은 미용사 여러분들이 같은 직업군에 있는 미용사의 외침을 들어주시고 귀담아 주시고 또 함께해 주심에 더할 나위 없이 감사를 드리고요. 또 그런 것들이 힘입어서 정말 미용사로서의 제 자세를 또 올바르게 해서 또 귀감이 될 수 있고, 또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드릴 수 있고, 또 미용계의 비타민이라는 이름처럼 그런 또 비타민, 저도 마찬가지로 항상 열정적이고 재기발랄한 그런 모습, 상코미가 되겠다는 마음가짐을 늘 합니다. 저와의 아침의 미션도 늘 수행하는 자세를 끊임없이 또 계속 진행할 거고요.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이런 방송을 통해서 함께 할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린다는 말씀은 늘 언제나 빼먹지 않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 저는 여기서 이제 물러가야겠죠.
하여튼 여러분 한번 찾아보셔요. 미용사로서의 가치를 올리는 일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 여러분이 미용사가 되었고 여러분이 개인 브랜드를 차리고 지금 현재 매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디자이너라면 여러분 개개인이 굉장히 훌륭한 디자인을 하고 있는 뭔가 크리에이티브적인 창조적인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사람들은 앤디 워홀이 그런 말도 했잖아요. 유명해져라. 그러면 당신이 똥을 싸도 박수를 쳐줄 것이다. 아, 그쵸. 무슨 짓을 해도 유명해져야 됩니다. 그 유명해지라는 것은 고객 앞에서 인정받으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고객 앞에서 과연 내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건 바로 미용사로서의 믿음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고객 앞에서 믿음을 주기 위해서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미용사로서의 지식입니다. 이렇게 하나씩 풀어가면 답은 나오죠. 지식이 있으려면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당연히 공부를 하셔야겠죠. 공부를 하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책을 보든지 외부 활동을 나가서 세미나라든지 교육을 들으셔야 됩니다. 교육을 들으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발빠르게 찾아보고 시간을 쪼개야겠죠. 결론은 바로 여러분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여러분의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시간 반절은 고객을 위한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 가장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재테크라고 합니다. 투자 종목인 것이죠. 그 종목을 조금만 더 고객들에게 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다시 되돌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그런 마음이 되길 재민원장이 기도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사인을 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9월 11일 금요일 아침에 여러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민원장과 함께헤어였습니다.
사노라면 언젠가는 좋은 날도 오겠지.
자, 우리네 인생 좋은 날 분명히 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떠한 것도 하지 않고 좋은 날이 올 거라는 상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을 지금 당장 실행하십시오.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꾸준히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표현하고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새파랗게 저 날개 한미쳐
자, 내일 해가 뜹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 재민원장이 여러분 함께 해드릴 거니까.
사노라면
Yeah. 언젠가는 좋은 날도 오겠지. 흐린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 새파랗게 젊다는 게
새파랗게 젊다는 게 한미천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비가 새는
비가 새는
한자집에
한자집에 잠을 잔대도 고픈이 함께라면 즐거웁지 않더냐. 자, 한 번 더 갑니다. 새파랗게 젊다는 게 한미촌인데 젊다는 게 한미촌인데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가! Go go! Thank you!